쓰레기를 내려놓으니까 짐승이 빵꾸를 내가지고 쓰레기를 꺼내 먹었네. 아, 이 단점이 있구나. 야, 이거 봐라. 묶어놓는 게 그래도 낫네. 야, 저분은 저 안에 들어가서 하시네. 어떻게 들어갔지? 물이 찼는데.
저곳은 명당자리입니다. 매미 소리에 시끄러워 영혼이 집 나갔어요.
이 돌 우측에 이 발판이 있는데, 이 발판 앞으로, 이 앞으로 물길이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물길이 있어요. 물이 차게 되면 여기가 고뿔이거든요. 그래서 이 앞에 공략을 해보려고 해요. 지금 저 간판에서 내 쪽으로 수직선을 가면 이 앞에 지금 무늬가, 빗살무늬 조류가 형성이 되고 있어요. 여기 한 15m? 15m, 20m 사이에 빗살무늬 조류가 생겨 있어요. 다른 곳은 안 생기는데 이곳에 조류가 생겼네. 뭔가를 잡으셨는데? 뭔가를 잡았어요. 저분이 지금 뭔가를 잡았는데 뜰채를 떴는데 돔인지 숭어인지 잘 모르겠네. 물어볼까? 대답 안 해줄래나? 어? 숭어는 아닌데?
뭐지? 우럭? 아니면은 간생이? 저 망은 어디서 본 망인데? 오호. 어쨌거나 뭔가 잡았네. 물어봐야지. 물이 빠진 상태에서 여기 물이 빠진 상태에서 저 돌바위 오른쪽에 발판이 있는데 지금은 물이 이제 들어오려고 말랑말랑 하는 그런 타임인데 물이 차면 여기가 고풀이에요. 지금 물이 빠진 상태에서 물이 들어올 거를 대비해서 이 고풀이 앞에다가 밑밥을 주고 공략을 해보려고 해요. 수심은 한 1m? 1.5m? 아까는 저분이 돔을 잡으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뜰채를 떴고 숭어는 긴데 한 손으로다가 물고기를 잡아서 망에다가 넣는 거 보면 돔 가능성이 높아요. 지금 이 앞에가 돌인데 돌하고 물하고 지금 경계예요. 여기에서 한 끝자락에서 한 5m 정도? 끝자락에 한 5m 정도 공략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낮은 수심에도 돔들이 다니니까 지금 조류가 특별히 생기는 조류가 없어요. 오늘 이분이 골퍼 장프로님인데요. 이 앞에서 돔을 두 마리 잡고 숭어를 연달아 잡는 분이에요. 오늘 오셨는데 낚시하는 모습을 조금 한번 찍어 보려고 해요.
장프로님 인증샷입니다.
저분은 왔다 갔다 하면서 자리 잡은 곳이 저곳인 것 같아요. 돌바위 뿌리, <laughs> 돌바위의 뿌리 부분 이쪽에 서가지고 저 앞을 공략하는, 자, 한번 볼까요? 완전히 꺾어가지고, 자, 밑밥을 바람 불어서 잡아요. 밑밥을 완전히 꺾어서, 밑밥을 완전히 꺾어가지고 낚시를 하고 있죠. 좋아하는 포인트가 저긴가 봐요. 거기가 좋아하는 포인트예요? 거기가 좋아하는 포인트예요? 저 이제 다 봤죠? 이제 다 가르쳐 준 거야, 이제. <laughs> 포인트 노출. <laughs> 아, 왼쪽으로. 아주 클리어 하잖아요. 좋은 조류 만나면 저 포인트에서 누구나 낚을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. 근데 이분이 오는 시간이 지금 물 빠진 시간에 와가지고 저렇게 낚시를 하네요. 간조 타임을 공략하고 또 초들물을 공략하러 이렇게 오면 됩니다. 바람 쐬러 오면 됩니다. 저쪽에도 한 분 계시네. 옆에 같이 나란히 나란히 이분도 하나 잡고 저분도 하나 잡으면 되겠네. <laughs> 저는 초들물에 어디를 공략하냐면 여기 돌바위 뿌리를 한 이 정도로 생각하는 거죠. 이쪽, 이쪽, 이쪽. 특히 요 바위와 요 바위 요 사이 물이 찼을 때는 안 보여요. 근데 감으로 하는 거죠. 감으로. 여기 언저리에서 이렇게 저는 이렇게 설정을 해가지고 이렇게 낚시를 합니다. 이쪽 이렇게. 참 좋은 포인트예요.
물 들어오려면 더 기다려야 되네. 아니요, 뭐 돌에 걸린 거예요?
뭔가.
수심은 얼마나 주고 해요?
지금
한 뭐 2, 3m 밖에 안 되네.
네.
근데 들어갔네? 아, 무슨 입질이 입질인데, 그죠?
저 해무 보느라고.
<laughs> 아, 지금 딱 좋은데?
좀 왼쪽 딱 좋은지 물.
아, 딱 좋다. 아, 수위도 좋고. 아, 저 두 칸. 두 칸 수위 딱 좋네. 아, 아깝다. 내가 오늘 여기까지만 해야겠군요. <laughs> 잡으면
사진 찍어서 보내겠습니다.
카톡 합니까?
예?
카톡 해요?
하죠.
아, 잡으면 카톡 올려주세요.
예.
잡을 것 같은데?
물 좋은데, 지금.
아, 조류 좋은데? 빗살무늬 조류 나왔는데?
예, 제가 좋아하는 줄이 많습니다.
네, 아, 야, 요거. 들어갔으면 참 좋겠다.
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
들어가면 좋겠다. 어디야? 어딨지? 안 보이네. 아, 여기 보인다. 보인다, 보인다.
야, 난 잘 나오네.
보인다. 야, 아주 딱 좋은데.
양아가 잘 나오고.
해무가 와요, 해무가. 나는 이제 집에 갈 시간이고, 우리 장프로님 열을 하시는데, 어? 입질인데? 아니요?
우럭 새끼네.
아, 그래도 찍었어.
예? 찍었어요? 오.
<laughs> 찌멍 찍었어, 찌멍.
아, 조심, 조심. 오.
<laughs> 축하드려요.
나오겠는데, 나오겠는데?
큰 거 잡으면 카톡 주세요.
예. 예.
예, 수고하시요.
운전 조심하세요.
예, 예. 딱 좋네, 두 칸. 저기, 어디, 어디, 어디. 두 칸. 두 칸 딱 좋네.
아, 한 마리만 잡고 가자. 한
아,
마리만 잡고.
요거 쭉 돌머리 조금 남아있고, 아, 딱 좋네. 아.